안녕하세요. 유공자 이야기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7급 유공자의 처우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참전유공자분들의 참전명예수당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참고로 저는 국가유공자 7급이고요. 저희 아버지께서 월남전 참전유공자이신데요. 그래서 참전명예수당의 불합리함을 누구보다 가까이 들어왔습니다. 사실 7급도 문제이지만 참전유공자분들의 처우는 더 심각합니다. 여러분, 2025년 이분들께서 받는 참전명예수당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놀라지 마십시오. 불과 45만원입니다. 그것도 24년 42만원에서 25년 3만원 인상되어 현재 45만원 받고 계십니다. 2025년 7월 말 참전유공자 등록 현황을 보면요. 70에서 74세는 약 7,200여 명, 75세에서 79세는 약 10만여 명, 80세에서 84세는 4만 9천여 명, 85세에서 89세는 7,700여 명, 90에서 94세는 2만 1천여 명, 95세에서 99세는 6,900명, 그리고 100세 이상은 455분. 이렇게 총 2025년 7월 말 기준으로 참전유공자분들 19만 4,493명이 계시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10년 전인 2015년에는 참전유공자의 수가 약 36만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2025년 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절반 가까이 줄어든 상태인데요. 이 표 보면 매년 많은 참전유공자분들께서 세상을 떠나고 계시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참전유공자분들의 참전명예수당은 10년간 얼마나 인상되었을까요? 제가 최근 10년간 참전명예수당 인상 추이를 표로 만들어 봤는데요. 2015년 18만원에서 2025년 45만원으로 올랐습니다. 2.5배 올랐으니 많이 올랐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혹시 계신가요? 10년간 고작 27만원 올랐습니다. 17년에서 18년 대폭 인상된 것처럼 보이지만 19년에 그마저도 동결해버려서 큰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2019년부터 2022년 3년간 총 인상된 금액이 고작 5만원에 불과합니다. 30만원에서 35만원으로 올랐죠.
그러면 같은 기간 군인 병사 봉급의 월급은 얼마나 변했을까요? 병장 기준으로 2015년과 2025년을 비교하면 무려 10배 가까이 오른 걸 알 수 있습니다. 저도 군인이었고 병사 처우 개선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나라를 위해 목숨을 걸고 싸우셨던 참전유공자분들의 처우, 그분들의 처우야말로 최우선적으로 개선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앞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참전유공자분들의 수가 매해 크게 줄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분들께서 남아 계실 때 더 과감한 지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참전명예수당을 인상하는데 필요한 예산은 얼마나 될까요? 25년 기준 매월 45만 원인 수당을 100만 원까지 올리는데 얼마나 들지 계산해 보겠습니다. 1인당 55만 원씩 추가 지급해야 되고 현재 참전유공자분들께서 약 20만 명 정도 계시니까 1년에 총 추가로 필요한 예산은 약 1조 3,200억 원 정도 됩니다. 하지만 사실 100만 원은 턱없이 작습니다. 다른 나라 참전수당에 근접하게 인상 시 약 200만 원을 기준으로 얼마가 더 추가 예산이 소요될지 계산해 보면요. 1년에 3조 7,200억 원이 필요하다고 계산이 나옵니다. 3조라 불가능할 것 같은 예산인가요? 이미 몇 년 동안 일반 병사 봉급을 수배 올리면서 수조 원의 예산이 쓰이고 있습니다. 이번 소비 쿠폰 예산만 해도 15조가량이 쓰였습니다. 우리나라는 가난한 나라가 아닙니다. 정치인들이 정말 유공자의 처우에 관심이 있다면 저는 충분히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취임 전 그리고 취임 이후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 특별한 보상이 주어져야 한다. 예우를 더 높게 하겠다. 그렇다면 이 약속의 첫걸음, 무엇보다 명예수당을 인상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발표된 2026년 국가보훈부 예산안을 보면 정말 실망스럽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다루겠지만 2026년 참전명예수당은 고작 3만원 인상된 48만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국가유공자 예우를 강화한다는 약속은 도대체 언제 지켜질까요? 이번 정부에서는 지켜질까요? 2026년 국가보훈부 예산 편성안을 보면 한숨만 나옵니다.
오늘은 참전유공자 참전명예수당 인상 문제를 살펴봤습니다. 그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혜택을 드려야 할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참전유공자분들께 드리는 명예수당 지금보다 훨씬 더 과감하게 올려야 되지 않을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2026년 보훈 예산안의 세부 내용을 같이 분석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공자 이야기였습니다.